안녕하세요. 길맨코리아하이웨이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 지금 시계는 오후 한 시 십오 분인데요. 아따 지겹네, 지겨워. 차 안에 요 앉아 더워가지고 좀 누워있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지금 일어났는데요. 지금 용인 물류창고 세 시 반 착을 받아가지고 올라오는데, 아, 시간을 맞춰 가려니까 오다가 쉬었다가 오다가 쉬었다가 왔는데도 아직 시간이 남았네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곳은 안성휴게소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상행선 안성휴게소. 여기 안성휴게소는 특별하게 여기 의원이 있습니다. 의원. 이거 여러분들 아실란가? 아시는 분 아시겠죠? 의원 저 정면에 보이시죠? 여기 바짝 당겨 볼까요? 예. 여기 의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몸이 좀 운행하시다가 몸이 좀 불편하고 하면은 일로 가는 걸음이 있을 때 여기 와서 치료를 받고 걸어가면 되겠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저기는 본관이고요. 안성휴게소 의원이 있다는 거 소개드립니다. 저는 용인 물류창고 세 시 반착인데, 원래 용인 물류창고 갈 때 이쪽으로 안 오고 서안성 내려가지고 국도로 저 용인 쪽으로 가다가 송전 아이씨에서 내려가지고 그래 들어갔는데, 며칠 전에 그 진위 남사 진위 아이씨 그 영상 담았죠. 어, 글로 가는 게 좀 가깝고 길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글로 다니려고 이제 이쪽으로 남사 휴게소, 아, 남사 톨게이트 이제 가는 방향이 바로 가기 전에 안성휴게소가 여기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아까 열한 시 반대가 와가지고 차에 좀 누워 있는데, 아, 더워가지고 지금 오늘 온도가 아까 오는데 삼십 도 찍히더라고요. 삼십 도 찍혀갖고 차 안에 햇빛이 쨍쨍 안 나는데도 후덥지근하게 그렇네요. 왜냐면 이 차 안에 냉장고를 돌려놓으니까 냉장고 그 자체 열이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문을 올려놓고 이러면은 열이 발생해가지고 차 안이 후덥지근해요. 그래서 무시동 에어컨을 이제 틀고 좀 있다가 또 좀 껐다가 하는데, 무시동 에어컨 이게 배터리를 많이 잡아먹으니까 마음 놓고 푹 이렇게 틀지를 못하겠어요. 물론 이렇게 메달을 보면서 틀면 되는데, 그 될 수 있으면 저는 잘 안 틉니다. 잘 안 틀고 배터리 그 수명이 짧아지니까.
대기 더우면은 또 틀기도 하기는 하는데, 아, 이제 창문을 좀 내려놓으니까 아까는 좀 선선하더니 더워가지고 일어나서 촬영 한번 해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안성휴게소 의원 있는 거 한번 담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